안녕하세요. 백삼동 아파트 입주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모델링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낯선 용어들 때문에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리모델링, 기존 건축물의 구조적, 기능적, 미관적, 환경적 성능이나 에너지 성능을 개선하여 거주자의 주거 환경을 향상시킴은 물론 건축물의 가치를 상승시키고 경제성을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대지 면적, 건축을 할 수 있는 땅의 면적을 말합니다. 연면적, 지하, 지상의 모든 층의 바닥 면적 합계를 말합니다. 건폐율, 대지 면적에서 건물의 바닥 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용적률, 대지 면적에서 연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용어는 조금 어려운 용어인데요. 제가 쉽게 설명해 볼게요. 먼저 초과이익 환수제. 초과이익 환수제는 토지로부터 발생되는 개발이익을 환수하여 이를 적당하게 배분함으로써 토지에 대한 투기를 방지하고 토지의 효율적인 이용을 목적으로 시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종후자산평가액. 종후자산평가액은 사업이 완료된 후 이 사업장이 가지게 된 전체 자산의 총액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조합원 분양 수입에 신축 아파트와 상가 등의 일반 분양 수입을 합한 금액을 말합니다. 종전자산평가액. 종전자산평가액은 조합원들이 종전에 보유하고 있던 자산들, 즉 현재 소유한 토지 및 건축물들의 감정평가액을 모두 합한 것입니다. 감정평가액. 감정평가액은 절차에 따라 감정평가사에 의해 평가된 종전자산의 평가금액입니다. 감정평가액은 구역 내 토지 등 소유자가 소유한 개별 부동산의 평가금액을 말합니다. 정식 명칭은 총자산평가액으로 감정평가사가 정해진 방법과 절차를 거쳐 사업시행인가 고시가 있는 날을 기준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아파트나 빌라 같은 집합 건물은 거래 사례 비교법이라 하여 주변 지역의 비슷한 사양의 주택시세를 참고하여 평가합니다.
비례율. 비례율은 리모델링, 재건축, 재개발의 사업성을 나타내는 지표, 개발이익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100보다 클수록 사업성이 높고 낮을수록 사업성이 낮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권리가액. 권리가액은 주장할 수 있는 권리의 가치, 감정평가액의 비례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조합원이 자신의 부동산에 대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실제 금액입니다. 분담금. 분담금은 조합원들이 조합원 분양을 받기 위해 추가로 분담해야 할 금액으로 조합원 분양가에서 권리가액을 뺀 금액을 말합니다. 이주비. 이주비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에서 조합원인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비용으로 공사기간에 거처를 옮길 수 있도록 조합원이 알선하여 소유지인 조합원에게 지급합니다. 현금청산. 현금청산은 조합원의 자격에 미달되거나 조합원 자격을 포기하거나 사업 동의를 하지 않은 경우 입주 권리 대신 현금으로 보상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력벽. 내력벽은 건축물에서 구조물의 하중을 견뎌내기 위해 만든 벽을 말합니다. 별동 증축. 별도의 동을 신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평 증축. 기존 건축물의 전후 좌우를 증축합니다. 수직 증축. 기존 건축물 위에 신규층을 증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학여울 청구 아파트,
학여울 청구 아파트
리모델링, 재건축 겸 리모델링,
소유주 여러분의
선택과 참여를 기다립니다.